사랑하는 하나님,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마음이 무겁습니다. 물질의 어려움으로 헌금을 드리는 것이 부담스럽습니다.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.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. 주님, 제 마음의 정성을 보시는 분이시니 많고 적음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게 하소서. 물질에 대한 염려보다 주님께 대한 믿음이 더 크게 하소서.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도 기뻐 받으신 주님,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작은 정성이라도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의 부족한 마음을 채워주시고 평안을 주소서. 부담감보다는 감사함으로, 의무감보다는 사랑으로 드릴 수 있게 도와주소서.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